더 빠르게, 더 강하게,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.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. 윤 대통령, 정말 사과했다면 국무회의 속기록을 공개하십시오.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오전 열 시 국무회의 모두 발언을 했습니다. 일단 국민께 죄송하다고는 했습니다. 그 뒤론 변명과 책임, 회피밖에 없었습니다. 지난 이 년간 균형재정 노력을 하고 물가를 잡는 등 일을 잘 했는데 국민들이 체감을 못한다는 겁니다. 정책과 현장의 괴리라는 용어까지 등장했습니다. 그런데 친윤 언론마저 이를 문제 삼았습니다. 여론이 좋지 않다고 느꼈는지 이번엔 대통령실이 나섭니다. 윤 대통령이 모두 발언 이후 공개되지 않은 부분에서는 잘못했다, 죄송하다라는 표현을 썼다는 겁니다. 점심 무렵 대통령실 관계자가 기자들에게 윤 대통령은 어린 시절 잘못해 어머니한테 회초리를 맞을 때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손을 모아 빌면서 용서를 구할 수도 있지만 매를 맞으면서 내가 뭘 잘못했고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반성한다면 그 사랑의 회초리의 의미가 더 커질 것이라고 했다라고 말했습니다. 그래놓고 국정 방향을 근본적으로 바꾼다는 것은 국민에 대한 약속을 이행하지 않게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대통령은 국정 방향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재확인한 것입니다. 이 일로 떠오르는 사건이 있습니다. 윤 대통령의 바이든 발언이 문제가 되자 반나절 뒤 대통령실이 나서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이라고 했습니다. 전 국민을 듣기 평가로 몰아넣은 일입니다. 대통령 발언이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참모들이 나서서 마사지 한 것 아닙니까? 이번 사과 논란도 바이든 날리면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. 그게 아니라면 어제 국무회의 속기록을 공개하십시오. 국무회의에서는 전문 그대로는 아니지만 발언 취지를 속기록으로 남깁니다. 그걸 공개하면 됩니다. 설령 비공개 회의 때 사과 발언을 했어도 문제는 남습니다. 왜 국민 앞에서는 안 하고 자신이 임명한 사람들 앞에서만 합니까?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자기 방 이불 속에서 만세 삼창하면 그게 만세 독립운동이 됩니까? 아무리 대통령 메시지를 좋게 보이려고 해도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. 그저 형식은 엉망, 내용은 실망, 기대는 난망, 국민망, 폭망입니다.
두 번째 브리핑 이어하겠습니다. 감사원은 대통령 집무실 관저 이전 전반에 대해 꼼꼼히 감사하라. 윤석열 정부의 대통령실 이전 과정에서 국고손실 등 부패 혐의가 있었다는 중앙일보 보도는 충격적입니다. 정권 교체기라는 혼란을 틈타 제 배를 불린 자가 있었다는 얘기니까요. 경호처 간부의 단독 범행인지 아니면 그 간부와 이어진 세력이 있는지도 감사원 조사와 검찰 수사로 밝혀지길 바랍니다. 중앙일보 보도를 보면 대통령실 이전 관련 감사를 진행 중인 감사원이 지난해 시월 경호처 간부 A씨와 방탄유리 시공업체 관계자를 국고손실 등 부패 혐의로 검찰에 수사 의뢰한 것으로 십육 일 확인됐다라고 합니다. 국고손실은 십억 원대입니다. 대통령실 이전 감사는 참여연대의 국민감사창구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시작됐습니다. 감사 청구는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를 옮기는 과정에서 직권남용 같은 불법은 없었는지에 대한 국민감사 청구인데, 감사원은 일 년 사 개월 만에 딱 한 건의 부패 혐의만 적발했습니다. 감사 기간을 네 차례나 연장했고 결과 발표를 총선 이후로 미뤘습니다. 굳이 왜 그랬는지까지는 따지지 않겠습니다. 조국혁신당이 감사원을 감시하겠습니다. 직전 정부의 청와대를 샅샅이 털었던 기세로 윤석열 정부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 이전 과정의 모든 문제에 대해서 감사하시길 바랍니다. 국고손실 부패 혐의와 연관된 이들이 더 없는지도 꼼꼼히 감사하시길 바랍니다. 그렇지 않을 경우 조국혁신당은 이십이 대 국회에서 감사원의 감사 잣대가, 감사 내용이 감사원의 직분에 맞게 공정했는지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